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았는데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시기 위해선 어, 사업자 등록증 외에도 통신판매업 신고 영업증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네, 통신판매업 신고증이라 함은 이제 온라인에서 어, 상업적인 활동을 하실 때 반드시 발급을 받아야 하는 기본적인 이제 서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발급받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 검색창에 정부이십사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제일 상단에 정부이십사 메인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은 간편하게 뭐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해 주셔야지만 서비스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통신 판매업 신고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두 번째 탭에 통신판매업 신고 시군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제 양식에 맞게 어, 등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발급하시려면 어, 반드시 인적사항 기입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하는데요. 어, 먼저 사업자 등록증을 하셨잖아요. 사업자 등록증 신고를 한 내용과 반드시 일치를 하여야지만 어, 앞으로 이제 온라인에서 상업적 활동을 하실 때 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인적사항이 다르게 되면 일단은 어, 통신판매업 신고 자체가 안 될 뿐더러 만약에 통신판매업 신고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 서류를 제출하실 때 계속해서 반려가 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업자 등록증에 등록된 인적사항과 통신판매업 신고증에 등록된 인적사항이 이제 다르게 되면 어, 각종 오픈마켓이라든지 아니라면 이제 도매 사이트 회원가입에도 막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적사항은 동일하게 적어 주셔야지만 다른 업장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실 때는 약간의 비용이 나오는데요. 어, 신고 수수료는 별도로 발생하지 않지만 어, 등록 면허세라는 이제 면허세를 내야만 합니다. 어, 인구 오십만 이상 지역에서는 사만 오백 원 정도가 이제 발생을 하고요. 오십만 미만 지역에서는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나오고요. 군 단위 지역에서는 이제 만 이천 원 정도가 부과가 됩니다. 인구가 낮을수록 이제 어, 통신판매업 신고 비용은 저렴해지겠죠.
이렇게 이제 대략 한 사만 오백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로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이제 뭐 면 단위, 군 단위, 뭐 시 단위, 시에서도 조금 인구 밀집 지역은 조금 더 비싼 값에 이제 면허세를 내야 되고요. 어, 같은 시라도 조금 인구가 밀집되지 않은 지역에서는 조금 더 저렴한 면허세로 운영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통신판매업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어, 제가 화면에 이제 직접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이제 영상을 찍지 않은 이유는 이제 통신판매업 신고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냥 어, 기입하라는 인적사항만 모두 기입해 주시면 어, 백 퍼센트 이제 영업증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영업신고를 하신 다음 이제 온라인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하셔서 판매를 해주시면 되고, 어, 과거에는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라든지 통신 판매업 신고증 없이도 이제 판매 활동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만, 어, 최근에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바뀌면서 어, 통신 판매업 신고까지는 반드시 해줘야지만 어, 판매 활동이 가능하다는 점, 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 만약에 기존 정책들로 알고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다가 이제 세금 측면에서 조금 불이익을 받으실 경우에는 사실 아무도 책임을 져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통신 판매업 신고 영업증까지는 발급 받으신 다음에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나 이제 크몽에라든지 어, 무형이라든지 유형의 상품을 팔 때 이렇게 등록을 하셔서 판매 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